덩더덩 덩. 그 뭐고 해치 형님은 스포츠 베팅 안 하세요? 아마 형님, 저 리공이 형님이 그 스포츠로 스포츠 좀 하시는 분입니다. 저 형님 혹시나 보신, 아, 형님이 다 갔구나. 이미 우리 형님은, 남아 형님은 베팅 다 해가지고 갈 게 없잖아요. 거의 모든 경기 다 간 것 같은데. 자, 보고 싶은 게임 있다 여러분들 말씀 한 번씩 주시고. 진짜 슬롯이 안 터지네요. 좀 터져야 뭐를 좀 해보든가 할 텐데. 터져야 뭐 쇼츠각을 만들든가 할, 텐, 할 텐데. 이게 뭡니까? 저 떨어지고 내려오고 맞아주고 던더더 던더러 던더러. 자, 부드럽게 내려오고 짜라짜짜짜 떨어지고 맛돌이 있게 떨어지고 짜라짜짜 떨어지고. 오케이, 포도에 좋아요. 빠라 빰빰 빠라밤 빰바라밤 바라밤바 바라밤 빰바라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백십사만 원에 도로록 탁 도로록 탁 다라락 탁. 자, 백십사 맛 가네요. 한 번 더 가자. 먹자 가자 으짜. 체크메이트. 부드럽게 내려와. 짜라짜짜 떨어져. 덩더러 덩덩 더러렁. 디트 마인 동. 자, 여러분들 디트 마에노 브루클린 프렌. 잠깐만 이거 올려야겠다. 딴다라다 딴다따 딴다라 딴다따 던더더 떨어더.
자, 형제님들 힘이 듭니다. 왜 유튜브에는 아무도 없는 겁니까? 요즘 영업이 정말 힘이 드네요. 형제님들 지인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심바 굶어 죽겠습니다. 예, 형님들 심바 굶어 죽을 것 같아요. 예. 기자 한번 가보자. 기자 땅땅다당 다라당 다라당. 자, 여러분 심바 화장실 타임 한 번만 가지고 또 방송 이어서 가봅시다. 이만 발이 바닥 시원하게 돌려주면서 간다 간다 뿅 간다.
진짜 오백 쳐줄게. 오백 쳐줄게, 오백. 자라라라라. 형편이 어렵단 말이지. 배가 고파서 안 돼. 파푸가는, 파푸는 삼백. 컴퓨터 사고. 컴퓨터. 야, 파푸밖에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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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 옆구리 어서와라. 구리 잘 잤니? 바카라 나갑시다. 자, 듣고 싶은 노래 있다 말씀 한번 주세요. 좋아하는 노래 있다, 듣고 싶은 노래 있다 말씀 주시고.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구리야? 형 있어, 있어, 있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왔어 요즘에? 원래 이 시간 일어나나? 딴다 딴다라따라 따따다 남자로 되고 싶어. 자, 갑니다, 갑니다. 뿅 갑니다. 맹구는 미친놈들 퇴장당한 팀한테 지고 있다고요. 맹구 오늘 몇 배인데요, 형님? 내 임단 볼까? 거야 우워호 우워 난 너만 있으면 왜 나를 봐. 맹구 에버턴한테 지고 있네요. 야, 근데 맹구 형님 진짜 퍼거슨 나오고 나서 힘을 못 쓰네요. 힘을 못 써. 지금도 십이네. 않겠지만 에버턴한테 지고 있네. 자, 삼 대 삼에 올려. 사이에 꿍. 야, 구 점 띄운다고? 수 있니 너를 사랑하는 한 사람. 맨유가 근데 아직 입으로, 아, 맨유, 맨유인가 어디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입으로 떨어진 적이 없잖아요. 어디지? 맹구였나 어디였나? 아나도 삼 회. 자, 페어 먹고요. 뒷발 올려. 와우. 페어 먹으면 뭐합니까 여러분? 예? 페어를 먹으면 뭐예요? 사랑인걸 두려울 것 하나 없는 꽃이란 걸. 우워호 우워 난 너만 있으면 왜 나를 봐. 이젠 다른 누군 보지 마. 가끔 내가 싫기도 하고 아직 미덥지도 않겠지만 너도 날 알아가는 중인걸. 줄 수 있니? 한 사람 너의 단 하나의 남자로. 팔에. 아니 계속 와. 형님 오늘 같은 날 맹구 몇 배예요? 맹구 홈이죠. 이거 한 두 배 일 점 팔구 나오나? 항상 이 시간 끝나면 이제 브라질 리그 걸고 그랬는데 <laughs> 브라질 리그 기준점 이 점 오 가고 막 그랬는데 강한 너라도 어릴 때 있겠지. 예. 자, 올려. 와, 너무 올려. 일 점 팔 줬다고요. 따구 형님 어서오세요. 우리 따구 형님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웃을 일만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출근 시간에 또 와주셨네요, 형님. 야, 맨유가 언제부터 일 점 팔을 받는 팀이 됐습니까? 지도 않겠지만 형님 무도 잡으세요. 예, 형님 안전운전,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딴다 딴다라 따라 따라 한 사람 남자로 남자로.
구에 그렇지. 나이스 배터리. 풀에 맥스벳 하는데 해치 형님 바카라 좀 할 줄 아시네요. 어, 바카라 좀 잘하는데 왜 근데 그 이벤트를 하면은 못 따시지? 이벤트를 하면 왜 계속 지시지? 형님 언제쯤 따보시 이벤트 당첨될 겁니까? 일부러 안 되시는 거죠. 하기는 뭐 우리 형님 이 마음이 넓으신 분. 에스파뇰 골! 에스파뇰 골! 자, K에 텐에 자, 올려주나요? 뒷발! 와, 까바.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거 왜 이럽니까? 자, 풀뱅 풀뱅 가자. 사이드 뺍니다. 풀뱅 풀뱅 시원하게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뱅커볼은 사탄 없죠. 낭만은 안 자니? 배당 붙었다. 배당 붙었어. 텐에 큐에 이 올려 올려 올려야지 임마. 와, 있는 거 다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네요. 벌써 일어났다. 너 하루에 몇 시간 자는 대, 낭만아. 잠을 좀 자야지. 사랑해. 배당 붙어라. 자, Q에 이, 육에 이. 학교 몇 시까지 등교인데? 와, 어, 대충 몇 번 하는 거냐? 두 개만 더 들고 올게요. 형님들 두 개만 더 들고 오겠습니다. 대충 지금 세 번째, 오늘 이거 하면 세 번째거든요. 여덟 시까지야. 학교 멀어? 아니 이러면은 엊그저께 토요일날 딴 거 다 날라가는 거잖아요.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바카라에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거리가 있어. 좋은 하루 보내고. 이 노래 됐다. 자김들 여기서 시원하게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덟 배. 아니 요 근래 바카라가 좀 잘 되긴 했어요. 너무 잘 되긴 해서 또 안 되는 건가? 투박스 타자. 요거 그대로 투박스 갑니다 형님들. 풀빠따로. 오 안돼 안돼. 오호 다행이다. 자, 풀빠따 갑니다.
뱅커 두 박스 타주면서 육 점 팔에 그 남아형님은 슬롯이랑 바카라랑 비율이 어떻게 돼요? 뭐를 더 많이 합니까? 그렇지. 이거 두 박스 끊길 때까지 한번 타볼게요. 남자답게. 자, 플레이어 찍어주면서 제발 알아요. 이제는 슬롯을 더 많이 하신다. 그러면 슬롯 육, 슬롯 한 칠십 퍼센트, 바카라 삼십 퍼센트 느낌입니까? 자, A에 사. 와우, 내추럴 띄워버리네. 내추럴을 띄워버려. 자, 플레이어 밀어보겠습니다. 동, 도로돈도돈, 도돈돈도돈. 기다려. 팔에 꿍. 오에. 와우. 장난 똥 때립니까 진짜로? 예? 뱅줄 타면 늦은 것 같은데. 한번 밀고 가볼게요. 뱅줄 한번 밀고 가보겠습니다. 늦은 것 같을 때가 가장 빠른 거 아니겠습니까? 뱅줄 내려보자. 한 열 개만 내려보자. 육 점. 자, 팔에 이에 K. 그렇지, 이 대 삼. 요거거든요. 던던 더러더러 더러더러. 뽀뽀 했었잖아. 사 점 가자. A에 자, 일, 일 사에 와우. 뱅줄 내리라니까는 어김없이 부러져 버립니다, 여러분들. 자, 플레이어로 꺾어주고 이거 안 주면은 슬로 가가지고 슈가천 일억 공 한번 찍어버릴게요, 여러분들. 자, 배당 팔 점, 팔 점, 팔 점, 팔 구, 팔 구, 팔 구. 배당 안 붙었고요. 오에 그렇지, 팔에 갈리키리 가세요. 쌍둥이 빌딩 느낌 나오죠, 이거. 가자.
기다릴게. 난 여기 있을게. 마지막 사랑. 팔 점 붙었습니다. 상황 나왔거든요. 꽁! 와우, 올려. 배당 붙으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배당 붙으면은 그림이 맞지를 않고, 그림이 맞으면 배당이 안 붙고, 도대체 뭐합니까 이거 진짜로. 예? 구에 와, 형님들 왔습니다. 여기서 저희의 모든 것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슈가천 일억 궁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된다 안돼. 자, 가자! 힘을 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먹자, 가자, 으짜. 체크메이트 딩. 세 개. 자, 가자. 부드럽게 떨어지고 딴다라단단 짜라짜짜짜 내려오고 던더던 더러던 똥더러동동동동동 똥더러동동동동동. 뭐야? 자, 다섯 발. 뭐야? 네 발. 오? 너무한 거 아닙니까? 바라밤 두 발. 죽이요. 오케이. 중앙 젤리. 오호, 한 발. 오, 알사탕 두 개. 탁탁탁탁. 마지막. <laughs> 뭐예요 이거? 가자. <coughs> 가봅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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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도라동. 와, 너무 안 돼요 진짜. 형님 이거 하고 진짜 재충 만약에 안 주면 재충한 다음에 건담이나 멀린 멸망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번동배 한번 먹을 때까지 하든가 아니 맥스 줄 때까지 하든가. 야, 오늘 진짜 안 되네.
자, 빨간색 곰돌이 내려오고. 오케이. 잠깐만요. 이러면은 또 상황 달라지죠. 그렇지. 빨간 색깔 곰돌이 내려오고, 보라 색깔, 자, 빨간 색깔 곰돌이 두 개 탁탁. 아, 보라 색깔 곰돌이 나왔고요. 가운데 열렸습니다. 전체적으로 곱하기들이 열리고 있어요. 팔십만 원에 부드럽게 내려오고 짜라짜짜 떨어지고 맛돌이 있게 맞아주고 야물딱지게 가져가네요. 형님들이 답이 없는데요. 마지막. 야. 오. 호호호호호호. 호호. 형님들 한 오 분만 기다려주세요. 저 일곱 시에 돌아올게요. 대충하고 일곱 시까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심기일전 좀 하고 담배 한 대 피고 일곱 시까지 돌아오도록 할게요. 순보입니다. 당당당당. 아시겠죠?